수소, 산소, 질소, 기체, 탄소와 같이 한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은 혼원소 물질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물, 이산화탄소, 암모니아, 소금과 같이 서로 다른 원소가 결합하여 만들어진 물질은 화합물이라고 하죠. 물은 언제나 두 개의 수소 원자와 한 개의 산소 원자로 구성됩니다. 수소 원자와 산소 원자의 개수비가 2대1인 것이죠. 화합물인 이산화탄소, 암모니아, 소금 또한 원자 사이의 개수비를 알 수 있습니다. 화학식을 통해 말이죠. 그러나 원자는 종류에 따라 질량이 다릅니다. 수소를 1이라고 치면 산소는 16, 탄소는 12, 질소는 14 정도 되죠. 이렇게 네 종류 원소 사이의 질량비는 수소를 기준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두 개의 수소 원자와 한 개의 산소 원자로 구성된 물에서 질량이 1인 수소와 질량이 16인 산소 사이에는 2대 16, 즉 수소 대 산소는 1대 8이라는 질량비가 성립합니다. 이산화탄소와 암모니아 또한 구성하는 원소 사이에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하죠. 이처럼 화합물을 구성하는 원소 사이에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한다는 규칙을 일정 성분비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화합물은 언제나 원자가 일정한 개수비로 결합하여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이렇게 일정 성분비 법칙에 의해 수소 1g과 산소 8g을 반응시키면 수증기 9g이 만들어지는데요. 수소 2g과 산소 8g을 최대한 반응시키면 수증기 9g이 만들어지고 수소 1g이 남는다는 것이죠. 당연히 질량 보존 법칙 또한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과 과산화수소, 일산화탄소와 이산화탄소, 암모니아와 하이드라진 등은 구성하는 원소의 종류는 같지만 원자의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질량비가 다르다는 것도 알 수 있죠. 이번 시간에는 일정 성분비 법칙이 무엇인지, 왜 그렇게 되는지, 그렇기 때문에 언제 성립하는지, 마지막으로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교사K였습니다.